와, 쟤는 진짜 맞아야겠다. 충격적이었던 사례가 좀 있을까요? 당신 애가 틀렸어 라고 얘기하면 어, 우리 애는 잘못 없어요. 혹시 실제로도 좀 그런 분이 계셨나요? 그럼요. 아, 많이 계시나요? 애들이 갑자기 교복을 입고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상담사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저공비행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게스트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청소년 상담사로 일하고 있는 김수린이라고 합니다.
어, 청소년 상담사. 상담사 중에 청소년 상담사를 좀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아, 청소년 상담사를 해야지라는 것보다 센터에 들어가고 나서 어, 청소년 상담사를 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됐거든요.
네.
어, 성인 상담도 해본 적이 있는데 청소년 상담을 꾸준히 해보다 보니까 어, 아이들이 하루하루 변해오는 <laughs> 그런 모습을 보면서 어, 청소년 상담사를 하는 게 되게 보람차더라고요.
그러면은 청소년 상담사로서 좀 갖춰야 될 그런 좀 기본 덕목 같은 게 좀 있을까요?
제가 지금 딱 떠오르는 거는 공감하는 거, 인내하는 거. 굉장히 인내가 많이 필요하거든요. 아이들을 다 함께 하다 보면.
근데 사실 상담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로 좀 이게 힘든 부분도 많을 것 같아요. 하루 종일 우리 청소년 친구들을 만나는 거고, 청소년 친구들 중에서도 조금 이제 마음이 어려운 그런 친구들 많이 만나는 거잖아요. 힘든 직업 중에 하나로 생각이 되는데, 좀 실례가 안 된다면 혹시 어, 수입이 <laughs> 얼마나 될까요? 청소년 상담사는?
굉장히 신뢰가 되시는 것 같은데.
아, 네네네.
<laughs> 네, 최저시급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얼마 정도? 아, 최저시급 정도 받으시면서 아, 일하고 계십니다.
네.
주로 어떤 청소년을 지금 만나고 계신지 네, 궁금합니다.
어, 학폭이라는 곳에서 이제 특별교육 처분을 받는 친구들이 교육을 위 센터다 보니까 어, 학교 다니는 청소년들이 뭐 문제를 가지고 뭐 불안, 우울, 혹은 뭐 학교에서의 또래 문제나 부모님과의 그런 가정 불화 같은 것들을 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좀 만나봤던 청소년들이 되게 진짜 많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충격적이었던 사례가 좀 있을까요?
어, 사실 청소년 상담사 그 윤리 강령에 따라서 비밀 보장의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서 네, 구체적인 사례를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가장 좀 충격적인 거는 특별교육을 받으러 오는 친구들이 이제 학폭위 건으로 이제 학교 폭력을 저지르고 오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어, 그런 사례들 중에서도 뉴스나 이제 기사에 보도가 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쵸, 예. 네. 그쵸.
뉴스나 기사 같은 경우는 되게 자극적으로 그런 내용을 전달하기 때문에 가해 영상 같은 게 그대로 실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과 하루 종일 함께 특별교육을 진행하다가 나중에 이제 기사를 보게 되면 그 친구가 가해하고 있는 영상을 보게 되면 그게 가장 충격적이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뉴스에 나온 그런 아이들을 경험을 하시는 거네요.
네. 네.
그럼 좀 궁금한 게, 예를 들어 상담했을 때는 어, 좀 순수했는데 착해 보였는데 영상을 보니까 전혀 다른 이미지, 뭐 이런 좀 차이를 느껴본 적이 있나요?
음, 음. 네, 굉장히 순수하게 생긴 친구들이 많이 오거든요. 근데 어, 영상을 보면 <laughs> 어, 이 친구가 이 정도의 가해를 하고 온 친구였구나. 사실 글로 적혀 있거든요.
어,
아이, 아이들이 오기 전에 어떤 일을 하고 왔는지가 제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영상으로 보면 더 적나라하게 보다 보니까 더 충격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와, 네네네. 어, 상담을 진행하면서 뭐 백 퍼센트 다 공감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공감할 수 없었던 상황 속에서는 좀
<laughs>
다시 할게요. 그런 공감할 수 없었던 내담자들을 만났을 때.
이제 청소년들보다는 사실 저는 이제 청소년들이 센터에 오면 부모님들이랑 같이 올 경우가 많아요.
아, 네네네.
그래서 청소년들 상담을 하고 나서 부모 면담이라는 거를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진행을 하는데 부모님들 공감하는 게 조금 어려울 때가 더 많더라고요.
아, 그래요?
음, 아이들 키울 때 뭐 양육 태도, 양육 방식이 좀 과잉 보호나 지나친 방임 뭐 이런 양육 태도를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분들의 얘기를 듣다 보면 공감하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히려 부모님이 가시고 나서 아이를 대할 때 아이의 마음이 좀 더 잘 이해가 되는 그런, 네, <laughs> 네, 그런, 음, 음,
오히려 부모님이 조금 공감이 안 되는, 어, 우리 애는 잘못 없어요! 이런 이제 드라마에서 좀 과장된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혹시 실제로도 좀 그런 분이 계셨나요?
그럼요.
아, 많이 계신가요?
<laughs> 이제 학부모님도 특별교육을 받으러 오시거든요.
아, 네네네.
네, 가해 학생을 둔 부모님들이 오셔서 특별교육을 받으시는데 그런 분들이 오셔서 이제 아이만 좀 감싸는 말씀을 좀 많이 하신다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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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것 같아요.
무조건 우리, 우리 애, 우리 애는 잘못 없다! 이런 분들이 계신, 네. 혹시 그, 그런 상황에서는 좀 어떻게,
사실 대처라는 것보다는 그냥 교육이 진행되는 상황에서 제가 뭐 아이에 대해서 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는 질문을 던졌을 때 그렇게 반응을 보이시는 분들이 있어서 네, 제가 뭐 딱히 거기서 더 이렇게 얘기를 하진 못하죠.
음. 아,
그냥 <laughs> 어.
그쵸. 당신 애가 틀렸어 라고 얘기하면은 좀 사실 듣는 이야기들은 하루 종일 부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들으실 것 같은데 매일매일 듣다 보면 이게 같이 우울해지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좀 힘들지는 않으실까요?
상담센터를 딱 이제 문 열고 나가는 순간 다 잊어버린 <laughs> 스타일이에요.
어, 되게 좋은, 네.
이게, 어, 네.
그럼 고민이 생겼을 때는 좀 상담사는 누구에게 상담을 하나요?
상담사를 진짜 찾아가기도 하고, 네, 그리고 엠씨분들과 <laughs> 비슷할 수도 있는데 친구나 가족이나 지인이나.
아, 실제로요? 어, 네. 네. 진짜 이제 말을 듣지 않는 이제 아이를 보면 와, 쟤는 진짜 맞아야겠다 <laughs> 이런 생각이 좀 들잖아요. 문제 아동을 매로 다스리는 게 아니라 어, 상담으로서 치료를 하는 것에 대한 효율성을 좀 예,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실 밖에서는 아이들이 문제야, 비행 청소년이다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많은데 상담실에 들어오면 작은 아이, 그 마음속에 되게 상처를 많이 가지고 있는 그런 아이의 모습으로 찾아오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잘 들어주고 속 얘기를 꺼내줄 때 아이들이 자기의 모습을 다 드러내요.
학교 폭력이 왜 계속 발생하고 있을까요?
사실 뭐 학교 폭력이 발생하는 그런 원인, 뭐 이유를 딱 특정해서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가정 환경이 사실 가장 큰 요소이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합니다.
음,
개인적인 특성일 수도 있고 뭐 또래 관계에서나 좀 이런 불편을 겪는 친구일 수도 있겠지만 가정 환경이 조금 가장 큰 이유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대부분의 이유가 아마 가정 환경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폭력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좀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학교 폭력을 방지하는 건 사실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대처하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학교 폭력이 일어났을 때 뭐 주변 친구들의 뭐 신고라든지 뭐 좀 알리는 거, 그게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대처 방안이 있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저도 좀 어려운 것 같네요.
음, 네. 아, 상담을 하고 계시지만 상담 말고 또, 또 다른 좀 예시들이 있을까요?
학폭위가 열리면 받는 처분의 그런 종류가 서면 사과, 피해 학생 접촉 금지, 학교 봉사나 출석 정지나 뭐 전학, 특별교육 이런 여러 가지 처분들이 있어요.
음,
근데 이제 보통 심의위원회를 가면 딱 이렇게 번쩍 정신을 차리는 친구들이 있거든요.
네. 음,
이제 오히려 심의위원회에서 반발심이 더 생겨서 그런 절차를 부대껴하는 친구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효과가 있는 거는 사실 좀 특별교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네.
특별교육을 하면서 아이들에 대한 상담도 조금씩 진행이 되고 하다 보니까 들어주는 그런 역할이 또 아이들에게 도움이 좀 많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아.
특별교육에서도 사실 상대에 대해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시간을 편안하게 마련해주는 그런 게 되다 보니까 특별교육이 조금 더 좋은 방안이 되지 않을까.
학교폭력 멈춰!
멈춰!
상담을 하면서 유난히 좀 가장 힘들었던 게 뭐 어떤 경험이 있을까요?
사실 상담을 찾아오는 친구들은 비자발적으로 오는 친구들이 좀 많거든요. 학교에서 해야 돼! 라고 해서 오는 친구들이 좀 있는데 그러다 보면 마음의 문을 쉽게 잘 안 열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그쵸.
아, 막 이렇게 고개 숙이고 이렇게 좀 이렇게 계속 이러고 있는 친구들이 좀 있거든요. 그러면 아무리 질문을 해도 사실 대답이 잘 돌아오지가 않아서
그렇게 마음문이 확 닫힌 그런 아이들의 좀 마음문을 여는 좀 우리 팁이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많이 <laughs> 웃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좀 다가오기 조금 더 편한 것 같아요.
아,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이렇게 하는 친구들의 경우에는 상담 교구라고 해서 좀 상담 카드 같은 게 있거든요. 그런 거를 한다든지 아니면 조금 더 장난을 좀 친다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아, 네네네. 아, 교구들과 등등 그, 그 본인의 필살기인 웃음을 통해서.
아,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음.
어, 저도 계속 마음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어, 상담을 하면서 그럼 반대로 기뻤던 점.
처음에는 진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고개 숙이고 정수리밖에 안 보여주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회기수가 이렇게 점차 지나갈수록 아이들이 눈도 막 마주쳐주고 제가 장난을 치거나 뭐 같이 웃을 때 같이 웃어도 주고 그런 반응을 보이는 그런 친구들이 좀 있으면은 이제 속마음도 꺼내서 본인들이 잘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음.
보람도 느끼고 그게 가장 좀 기쁜 것 같습니다.
길을 가다가 학교 앞에 웬 애들, 아, 학교 앞에 아니죠. 학교 뒷골목 쪽에 애들이 갑자기 교복을 입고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상담사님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어, 도망가야죠.
<laughs>
<laughs> 센터에 찾아오는 친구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 그러면은 조금 이제 가서 제지를 해줄 수는 있겠지만 건장한 친구들이 <laughs> 뒷골목에 앉아있다면 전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
그쵸. 예. 또 무슨 일이 생길지 사실 모르니까 가장 안전하게 해야겠죠.
그럼요. 네, 무서운 사, 세상입니다.
상담이 필요한 상태라는 게 좀 이제 많이 이렇게 애매한 것 같은데 어, 어떨 때 심리 상담소를 찾아가면 좋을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막 상담을 받는다고 하면 딱 그 얘기를 들었을 때 문제 있어 보인다 약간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사실 아니거든요.
네. 그쵸. 네.
외국에서는 사실 상담이 되게 자유로워요. 그냥 뭐 오늘 좀 힘들다?
오.
오늘 상담 받고 약간 이런 식으로 진짜 되게 자유롭고 가볍게 할 수 있는 게 상담인데, 그래서 저는 좀 상담을 언제 받을 수 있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언제든지 라고 좀 전 얘기를 하고 싶어요.
네. 어.
되게 인생의 중대한 뭐 결정을 해야 돼서 오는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된 청소년기를 보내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어, 사실 청소년기라는 거는 진짜 딱 그때뿐이거든. 다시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 없는 게 그 딱 학창 시절, 그 청소년기인 것 같아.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진짜 잘 견뎌내고 보내어냈을 때 진짜 반짝거릴 너희들이라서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진짜 건강하고 또 씩씩하게 진짜 그 시기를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고 말하고 싶어. 응원할게. <laughs> 네.
어, 제가 다 감동적이네요.
어, 그래요. 눈물 한 방울 흘려주시면.
네. 특히나 사실 그 상담을 진행했던 아이들이 만약에 이 영상을 좀 보게 된다면 되게 많이 힘이 될 것 같아요. 아, 저렇게 진심인 상담사와 내가 상담을 했던 거구나 라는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그러면 오늘은 청소년 상담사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우리나라의 학교 폭력이 끊어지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유튜브의 저공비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